인베 갑니다.
인베 꼭 가야 될까요?
가지 말까?
아, 가지 말자, 가지 말자.
근데 모르가나랑 쓰레쉬 있는데 안 간다? 이건 인생의 절반 손해야, 솔직히.
인생 절반 손해보고 사는 거가 나쁜 건 아니야.
<laughs>
절반은 이득이거든.
감독 이건 가야만 한다. 어?
어? 안 되겠네. 못 갈 듯? 휴, 다행이다.
에이.
아헤이.
우리가 좀 잘하긴 해.
Bottom kill 땄어.
오케이. 어디 CS 먹으려고 드디어 너무 했었어.
어이쿠야, 어이쿠야.
바로
나이스.
나는 포팅, 팅, 팅. 바드?
땡.
바드?
오, 어렵구만, 다.
대중님 탑 주면은 다이아 종자.
아, 아직 안 졌어요.
그게 뭐?
저거 왜 안 죽어? 저거 쓰레쉬 좀 하는데?
뭐.
그랩이 약간 소울이 담겨있어.
약간 살아있지. 내 그랩은 곡선으로 나가. 알지?
<laughs>
<laughs>
하면서.
약간 것 같았어.
그치, 그치,
좋아.
뭐야, 왜 이래? 야!
그거지.
오, 황당한 걸. 어야, 어야.
아, 지금 재밌는데? 팅.
오케이, 나 꿀물 먹고 옴.
어,
탑 가는 중.
오, 아파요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네, 이거 삼거리 통해서 볼베 올 거야.
오히려 좋아? 오케이, 오케이.
뒤에서 랜턴 대기했다.
오, 저는 안 갈래요.
오케이.
너무 아파요.
미드, 아칼리 간다,
아칼리 온다.
오케이.
아칼리 간다.
사이에서 씩 하는 소리 들림.
오, 개쌤 모데카이저.
아칼리 김 빠지는 소리.
5대 킬각.
오, 오, 오!
어, 잠깐만.
<laughs>
오, 갈 뻔했다. 오우씨.
분명 올 듯?
아니, 몰래 용칠 것 같은데, 얘.
아니, 아니.
오, 딜교가 안 되는데?
Bottom wave 쌓아놨음.
그래서 속박. 나이스.
끝.
팅, 팅, 팅,
노플.
Bottom nice. 화이팅!
15분.
Bottom 화이팅!
아이고!
오!
할만한데, 할만한데?
킹텀, 킹텀.
쟤 죽여, 쟤 죽여, 나 말고!
오!
삥, 삥, 삥.
오케이. 안전벨트.
뻥.
가볼까요? 오!
잡았다.
강진님! 오, 감동이에요.
이야.
Top 너무 힘들었어.
강지.
어흥.
대승님 방금 정글 차이라고 말한 건가요?
이거 뭐야?
아니, 아이, 아니에요. 힘들어가지고, top이.
오케이.
오케이. 오, 안 맞아버리기.
와, 왔나봐.
아칼리 미드?
뭐야?
아.
오이, 아, 아파.
이 돌풍을 넣었어?
아이고, 아파.
어! 어!
야!
오!
어!
<laughs>
돈 뭐?
오, 홀리
야!
아칼리 테탈사.
몰리.
아칼리 테탈사요?
어!
야! 괜찮아요. 지금 반대편에선 이득 봤어요, 저희.
맞아요.
끝.
만족해요.
아칼리 식물에 마음껏 괴롭힘 당하는 중.
오, 나이스.
네, 저희 공 끌려가면 죽을 것 같아요.
와, 클렌치 좀비.
오, 괜찮아요? 화이팅!
사람 살려!
파이팅!
사람 살려!
이거 라인
말해줄게!
파이팅!
이거 때려!
클리어만 해야 돼.
응?
일단 끌고 갔어요.
아칼리 분사거리 가면 죽는다.
아!
아, 탑 키우기 힘드네. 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키우셨다. 감사합니다.
그냥.
잘 뜬다.
형 그냥 잡아버리는데.
오호.
Good.
Good. 이게 우리 팀이 키워준 결과인가?
아, 강하다, 우리 딸.
어? 오, 아파.
이거 아칼리 bottom 갔어.
나 해냈어. 뿌행. 싸움인가. 오, 뭐야, 뭐야. 온다, 온다, 온다.
빵. 와, 왜 이렇게 빨라, 쟤.
온다, 온다, 온다. 오.
아이고.
어, 잠깐만.
오.
뭐라?
아, 신데렐라.
이리 왔음.
진을 안 무는데 아무도? 다 찢을 듯, 진이. 나이스 요네.
아유, 아파라.
까비. 어, 잘 들어갔는데?
아유, 같이 가야겠다. 어, 아칼리?
어, 나이스.
어, 배 아파.
아칼리, 아칼리.
맞아요. 여기 있는 거 아닌가? 아, 아깝다.
알겠어.
아칼리 맞췄다.
어, 맞아.
친구인데?
아, 아까워라.
나 궁 15초. 시간 좀 끌어봐.
일단 풀. 오우.
오, 네.
얘네 바론.
더 잡겠는데?
오우, 아칼리
아,
아칼리.
지나가는 거 뭐야.
아.
이즈컷.
오.
와!
아! 죽어버리기. 맹펀!
좀만 살 수 있니?
<laughs> 오!
날 너무 못 믿었어. 못 믿으면 죽어야지.
누구 텔 탔는데? 조심해요. 그쪽에 모데카이저 갔어요. 어, 아칼리 뒤에 있다.
아칼리 잡았고.
오.
와.
오.
와, 이거 못 맞춰.
묶었어?
아, 깝이다.
레시게임 반만 닮았다.
빵빵.
나이사.
돌풍. 빵.
나이스.
나이스.
이야, 나이 속으로.
바론? 바론? 바론?
어, 바로 가자.
이, 색깔, 아.
내 거지로.
어허.
<laughs> 넌 걸어와.
멀다.
옆에
온다.
오.
아칼리 물배.
밑에 온다.
오는 건가?
왜 와드 좀 해주라.
오. 피했는데?
개빠른 거 봐라.
묶었어?
오, 뒤에 모데카이저. 오. 잠깐만요. 어, 근데 여기서 받았는데? 날 데려갔다.
나야? 난가?
난가?
따라간다.
난가? 뭐야, 여기서 뭐야?
걸 수 있어, 걸 수 있어, 걸 수 있어.
뭐야? <laughs> 어, 뭐야, 안 보였는데.
안 돼. 아이고, 뭐야.
이거 잡았다, 잡았다. 노궁.
와, 뭐야.
개센데?
오!
제발.
오, 모데 센 거 봐라.
오!
와.
와, 개세다, 모데카이저.
일로 와봐.
아칼리만 조심하셈.
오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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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
어, 맞췄다.
맞췄다.
아이고야. 야.
일로 와.
뭐야. 하하하. 다이브?
다이브?
Dive? Dive? Dive?
데이?
Dive?
나 팅물 뿌려놨는데.
뭐야, 왜 바로 안 끝나? 오! <laughs> 위험했어. 가준다.
아, 헤징님 앞에서 아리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저도 아리 못해요. 괜찮아요.
아니, 어차피 다이아 3이시라는데 뭐 비슷하죠.
아, 이제, 그래도 다시 올라갈 겁니다.
아, <laughs> 헤징 다이아 3이야, 지금?
지금은 그래도, 지금, 약간 올라가려고 살짝 너무
아, 다이아 3? 잠깐만.
오빠 나는 골드인데 지금?
슬프다. 다이아 3이라 할 말이 없다, 솔직히.
어.
근데 과거가 뭐가 중요합니까?
그거는 그렇긴 해.
현재가 중요하지.
현재가 중요하지. 이렇게. 바본데?
오, 쉣.
내 칼부 시작했는데 이 녀석.
안 돼, 리버풀. 안 돼, 아, 으아, 아, 정글.
딱 미친듯이 파버리네.
<laughs>
알리 잡아도 되고.
근데 케인 딱 꿀 발라놓고 계속 갈 것 같은데?
안 먹어?
홀리 몰리. 죽은 것 같아. 오, 쎄. 아, 아. 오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케일에게 2대 쓰면 뭐.
탑 갈 타이밍 저.
아, 웨이브 속
오케이. 가버려! 아,
아, 잠깐만.
아, 너무
원대 출장 가지 마십시오.
Nice.
좋아요. 나이스.
아, 고스트는 살이던데.
탑 한번 풀었고.
나이스 노플.
까비 매우 맛있는 킬인데 아깝다.
나이스.
왜 이렇게 쓰냐?
말파이트.
오!
맞춰라.
어!
Good.
있는 거, 오, 있었어. 세상에, 세상에.
뒤에 텔 타는 줄 알았네.
오!
카운트 잘 쳤다.
그렇지만, 아, 아깝다.
이제 bottom 그냥 이기나?
그냥 이길 것 같아.
그럼 나 top에 좀 투자 좀 할게.
오.
오케이.
아, 근데 동선이 bottom 동선이네.
얘 no ward인데?
Bottom 한번 더 터뜨리자 그냥.
다이브 노릴 것 같다, 얘네.
아무래도 다이아 종자보다는 마스터 종자에 투자하는 게 맞기 때문에 지금은.
아, 졌다. 아, 인정할 수밖에 없다. 가십시오.
조심해.
그럼 안 할게.
와드만 어차피 핑 하나 지을 텐데.
핑 하나 지워야 돼.
아이고, 아깝다.
뭐야 이거?
아,
혜진이 너무 고통받는데? 미안한데.
괜찮습니다. 이 정도야 뭐.
오! 이거 마스터급인데, 탑?
오.
와,
야!
<laughs>
오.
와, top 마스터급인데? 마스터로 가겠다.
오호호. 아, 이번 시즌 갈 수 있나?
탑으로
아,
아, 그
가보자.
오케이, 오케이.
정도면은 갈 수 있지.
노모를 굴려보자.
가자.
와, 상대 멘탈 나갔겠는데?
빨리 복수, 복수. 나이스.
오, 뭐야? 나이스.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
<laughs> 뭐야?
<laughs> 진짜 목소리.
어머.
아, 지독하네, 진짜. 아! 그만해!
와.
마스터나 다이아나 그렇게 막 크게.
손가락이라 그랬어, 손가락이라. 개쓰레기 라인이라서.
어이너구리 헤징한테.
아, 서퍼 바꿨으면.
<laughs>
그러면 이제 15살은 나았지.
나 지금 됐어 없는데.
안녕?
안녕?
안녕? 안녕? 안녕?
아, 너무
<laughs>
심장 꺼내기.
좋아. 오.
누가 우리 다따기 괴롭혔냐?
갈게, 갈게.
오호, 그니까 이 바닥의 맛을.
아, 리치.
이거 들어온다.
아마 다 녹을걸?
잠깐만. 일단 텔타 적한 한가운데.
와, 아니, 뭐야. 세나 궁도 막 써?
많이 아플걸? 욕 먹자.
가자. 참을 수 없어.
말파 아직 궁 있지 않나?
갑시다.
헤징 가자.
가자. 오, 쎄! 궁이 있었어?
아, 잠깐만! 말파 공에 있어!
궁이 왜 있어?
말파 있었어?
뱃카이.
아이고, 아파.
잠깐만, 망했는데 이거?
아니, 근데 말파이트 궁이 왜 있어? 와, 충격.
아, 진짜 안 쓰고 아끼고 있었구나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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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불 질렀어 그냥.
아, 깝이다. 아이고, 이거.
그래도
할만한데 할만한데 돌아오는
보여주나?
3이라 나이스.
오, 나이스. 보여주나?
말파로 잡았는데? 아, 아깝다.
아, 안 돼.
안돼 안돼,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.
안 돼.
베어큐?
아, 개까비.
아, 아깝다. 잘했는데 느낌 있었는데.
아, 진짜 아깝다.
욕 먹는데?
욕먹는다 욕먹는다.
뭐야, 가는 중.
달려!
아. 뭐야, 이거 선 넘나?
오면 좋아 오면 좋아. 가자. 나 잘 깔았어 뭐.
뱃카이.
많이 아플걸?
가자. 말파 누구?
많이 아플걸?
아, 이 자식이 희생을 안 해.
여신 용광로 김남봉의 럼블을 봐라.
가자. 어딨어? 안 돼. 아, 아, 아.
평타 한 대만.
안 되겠다. 오.
응?
응?
기억해줘, 내 이름!
여신 용광로 출동.
응?
잠깐만, 이거 뭔가 이상한데?
어.
나 처음.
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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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응?
안 돼.
잠깐만.
가망했어.
어? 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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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라?
<laughs>
오케이, 리스폰 맞추죠.
오케이.
오케이.
같이 태어나야지. 아이고. 이거 일단 bottom 좀 칠게요.
이거 케일 쪼인다 케일 쪼인다.
어? 뭐야?
가야 돼.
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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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,
튀어. 바로?
바론 바론 바론?
바론, 바론?
케일 버려 케일 버려 케일 버려.
어, 뭐야? 뭐야? 나한테 오는 게 아니었어?
바론, 바론, 바론?
<laughs> 날 지킨다는 게 아니었어?
다이아 3과 바론을 바꾸자.
<laughs> 와, 뺀다, 뺀다, 뺀다.
얘네 올라오는데?
다시 간다.
아, 다시 뺐다 다시 뺐다.
다시 온다, 다시 온다. 미드 라인
오케이,
얘네 더 오는데?
망했다, 이거.
가는 중.
아마테라스.
나이스 3이다.
다 불태울게.
아칼리 뒤쪽.
나이스!
잡았다.
강지 뭐야?
나이스. 오, 이걸
굿.
나 여신 불태우는 중인데
매혹을? 그것은, 바로 가면 되겠다, 그냥.
봐봐.
달다.
상리는 중.
bottom 물 것 같다.
달다.
약간 느낌이.
좀 쎄하긴 하다.
저 지금 좀 세긴 함.
약속이 16렙이네.
있나? Yes, yes.
집에서 오거나.
오, 왜 이렇게 세? 들어가실 분, 공 써드립니다. 들어가실 분.
뻥치지 마세요.
<laughs> 왜요? 아, 간다, 간다. 뭐야, 여기 앞에 있네.
궁 써도 죽는데?
오, 쎄.
궁 써도 죽어. 어, 나 죽었다.
여신 용광로!
하하하.
아이고, 알붕아.
아이고, 알붕아.
야, 케일 진짜 세네.
좋아.
예!
예.